안녕 얘들아, 식감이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다. 오늘은 삼십일 번을 보도록 하자. 이 문제 잘 봐야 돼. 어, 한 씨이오가 실리, 뭐뭐 중에 한 곳, 실리콘밸리의 가장 혁신적인 회사들 중에 한 곳에 있는 CEO 한 명이 has 가지고 있었어. What would seem like 한 큐에 외워. 뭐뭐처럼 보였던 것. 지루하고 창의성을 죽이는 일 틀에 박히는 일처럼 보이는 것을 가지고 있었대. 그는 개최를 했어. 세 시간짜리 모임을. 근데 모임이 뭐해? 시작을 해. 아침 아홉 시. 일주일에 한 날, 하루. 그 모임은 is never missed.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 빼먹은 적도 없고 재조정도 된 적도 없어. 다른 시간대로. 그것은 모임은 의무적이야. So much. 매우 그렇게 의무적이야. So that. 그러해서 심지어 이런 세계적인 기업에서도 모든 간부들, 행정 간부들도 알고 있었다. 절대로 스케줄을 잡으면 안 돼. 어떤 출장을. 그 출장이 불일치에 뭐 상충해, 겹쳐, 그 모임과 겹치는 출장은 절대로 잡으면 안 된다는 걸 알게 되었어. 됐지? 그 다음에 at first glance는 얼핏 보면 there is nothing, 아무것도 없어. particularly unique니까 특별히 독특한 것은 없지. 이것에 대해서. 하지만 what is unique, 독특했던 것은 is the quality of the idea죠. 생각의 질이, 아이디어의 질이라는 거지. 근데 그 아이디어가 that come, 나와. 뭐뭐로부터? 어, 규칙적인 회의로부터, 즉 정기적인 회의로부터 나오는 아이디어의 질이야. Because 뭐뭐 때문에지. 씨이오가 제거를 해버렸어. 정신적 비용을. Involved in은 뭐뭐에 수반되는 정신적 비용, 계획해, 모임을 계획하는데 수반되는 정신적 비용, 혹은 생각하는, 뭐뭐에 관하여 생각하는 데 수반되는 정신적 비용. 누가 참석할 거고 누가 참석하지 않을 것인지 거기에. 누군가는 참석했고 나는 참석했는데 누구는 참석 안 했어. 억울하잖아. 그러니까 누구나 예외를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나 다 참석을 하게끔 만들어버리면 사람들은 어떻게 집중할 수 있게 되겠지. 창의적인 문제 해결하는 데에만 집중을 할 수 있게 된 거야. 됐지? 여기까지 잘 정리하고 반복 많이 해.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될 거 뭐지? 그렇지. 추천과 구독하기 눌러줘. 잘생긴 친구, 그 다음에 예쁜 친구, 그 다음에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추천과 구독을 꼭 누르는 거다. 안녕, 아삭영어였다.